채널 경북과 함께하는 제1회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2016 경상북도 청소년 박람회가 경주시 황성공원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물순환 도시 안동 선포식이 안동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동아일보 2016 경주국제마라톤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채널 경북과 함께하는 제1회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가 지난 15일 영천댐 공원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역사회단체 동호인과 대구, 부산, 서울 등 전국 각지에서 출향인 100개 단체 등 3천여 명이 참가해 대시민 화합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이날 식전 행사에는 선거구획 통합지역인 청도군과 영천시민 화합 퍼포먼스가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후 5시 영천댐 공원에서 출발 신호와 함께 시작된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는 가족 단위로 걸을 수 있는 5km와 10km, 영천댐 둘레길을 완주하는 21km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걷기대회 참가자들이 출발하면서 영천댐 호수길은 걷기대회 참가 행렬이 줄을 이루면서 달빛과 함께 장관을 이뤘습니다. 항공전자시험평가센터와 바이오메디컬 생산기술센터 준공식이 지난 14일 녹전동 하이테크 파크지구에서 열렸습니다. 영천시는 이번 준공식으로 미래 신성장 동력산업인 항공전자와 바이오메디컬 산업의 비상을 대내외에 알렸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정병윤 경북도 경제부지사, 김영석 영천시장, 이성일 한국생산기술원 부원장, 송경선 공군사령부 항공자원관리단장 등 500여 명의 국내외 관계자들이 참석해 항공전자시험평가센터와 바이오메디컬 생산기술센터의 힘찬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이 항공전자 시스템 기술센터와 또 이제 바이오메디칼 생산기술센터는 현재 가동 중인 앞에 보이시죠? 저 보잉 MRO 센터와 더불어서 신성장 산업으로서 우리 영천의 산업 지형도, 즉 산업 구도를 크게 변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1,000여 개 이상의 일자리 창출이 추산되고 있고, 관련 산업 대내외 투자 유치도 아주 활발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영천시는 고부가가치 신성장 산업도시로의 도약을 위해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지역산업의 고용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신규 과제 발굴과 국책사업 추진에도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광원 바르게 살기 운동 영천시 협의회장의 지역 학생들의 꿈을 위한 장학금 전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완산동 주민센터에서 정광원 회장을 비롯한 바르게 살기 운동 영천시 협의회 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고등학생 2명에게 희망장학금 각각 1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장학금은 정광원 회장이 기업 경영의 사회 환원을 위해 지역의 결손가정, 다문화 가족, 저소득층, 바르게 살기 운동 회원 등 학업에 열중하고 있는 영천 지역 학생들에게 꿈을 심어주기 위해 장학금을 전달한 것입니다. 정광원 회장은 일찍부터 환경운동을 하고 있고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 지역에 소외되거나 뒤처진 계층에게 희망을 전달하고 싶었다며 개인적으로 목표를 정하고 지속적으로 장학금을 전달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천 K2 군공항 영천 이전 반대 시민대책위원회가 17일 완산동 영천역 앞 약전골목 일대에서 영천 이전 반대 시민투쟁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대책위는 대구시민 민원 해결을 위한 K2 군공항 영천 이전을 결사 반대한다며 이전 후보지에서 제외할 것과 영천시는 이전 후보지 유치 신청을 절대 하지 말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군공항이 영천으로 이전될 경우 소음으로 인해 학생들의 수업에 지장 초래, 시민 소음 피해와 축산업계에 직접적인 타격이 예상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K2 군공항 영천 이전 반대 시민대책위원회는 지난 12일 영천시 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구공항 이전을 적극 반대했습니다. 2016년 경상북도 청소년 박람회가 14일부터 15일까지 경주시 황성공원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미래경북, 진로체험, 활동참여, 창의상상, 안전체험 등 5개 마당으로 구성됐으며 100여 개의 체험 부스를 마련해 청소년들이 진로 탐색과 미래 설계를 구체화하고 가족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미래 경북마당은 한반도 허리경제권, 실크로드 경주, 호치민 엑스포 등 경북 홍보관을 중심으로 청소년들이 능동적이고 자주적으로 함께 참여하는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그 밖에도 청소년 정책 관계자 워크숍, 청소년 정책 특강, 어울림마당, 청소년 정책 제안대회, 희망토크 콘서트, 경상북도 청소년 페스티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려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물순환도시 안동 선포식이 지난 14일 안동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선포식은 도시물순환연구센터 권경호 박사의 물순환도시 설명과 함께 권영세 안동시장의 물순환도시 안동 선포, 물순환 퍼포먼스 등 시민들의 참여와 이해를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안동시는 이번 선포식을 통해 생태도시 전환의 기회로 삼아 지속가능한 도시 환경을 미래 세대에 물려주고 도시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만들고자 지속가능 발전 전국대회에서 대내외에 선포할 계획입니다. 또한 물순환도시 안동 조성을 위해 우선 물순환 개선 조례를 제정하고 물순환 목표를 설정할 방침입니다. 안동시 강남구 주민자치회에서 수화동 낙동강 둔치에 조성한 코스모스 꽃동산이 시민들의 힐링 장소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는 28일 안동 시민운동장 옆 주차장에서 열리는 제4회 강남동 화합한마당 축제에 맞춰 올봄 국화와 목화를 식재하고 지난 8월에는 코스모스를 파종해 가뭄에 따른 오랜 관수 작업 등을 거쳐 꽃을 피우게 됐습니다. 강남동 주민자치회에서는 목화를 본 적이 없는 어린이들에게는 체험의 장소로 이용되는 것은 물론 국화분을 만들어 강남동 화합한마당 축제 시 저렴한 가격으로 시민들에게 나누어줄 계획입니다. 2016 경주국제마라톤 대회가 지난 16일 경주시민운동장 앞에서 국내외 마라토너 7개국 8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엘리트 부문과 마스터즈 부문으로 나누어 열렸으며 엘리트 부문 국제 남자부에는 올해 열린 서울국제마라톤 대회에서 2시간 5분 13초의 기록으로 우승한 케냐의 윌슨 로야나의 에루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마스터즈 부문에는 풀코스, 하프코스, 10km, 5km 건강 달리기 등 4종목에 8천여 명의 마라톤 동호인들이 참가해 열띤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지난 9.12 지진 피해로 시름에 젖어 있는 시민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경주가 지진으로부터 안전하다는 것을 전국에 알려 역사문화 관광 스포츠 도시 경주의 명성을 회복하는 계기로 삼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담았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